발빠르게 IT 소식을 전하는 퀘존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 반박시 여러 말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엔비디아 4090 DRAGON 출격 준비. 미중무역 전쟁의 여파가 하드웨어 업계까지 넘나들고 있습니다. 지난달 RTX 4090의 중국 수출 제한이 시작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엔비디아가 이걸 우회하기 위해 4090D라는 신모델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4090 뒤에 붙는 D는요, 드래곤의 약자로 알려져 있는데 내년이 갑진년, 그러니까 그 용의 해잖아요. 게다가 중국하면 용에 환장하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국 전용 모델로 이런 이름을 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D라는 명칭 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Do not overclock, 오버클럭 하지 말라는 소리인데 베이스 clock은 기존 4090보다 살짝 더 높게 세팅된다고 해도요, 안타깝게도 오버클럭은 막힌 상태로 출고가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TDP가 425W로 소폭 낮아지기도 했고요. 구성된 AD102 칩셋의 하위 넘버링이 기존 300에서 250으로 낮아진 것을 고려해 볼 때 4090의 하향 축소 버전이라는 그런 해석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한편 미국 정부의 입장은 상당히 회의적이에요. 엔비디아 측 입장에서는 이게 뭐 규제 완화나 극복을 위한 방법이겠지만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말 안 듣는 기업 하나가 이 방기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미국 라이몬드 상무장관이 엔비디아 측에 이미 경고를 했습니다. 재설계해서 신제품 만들면 그 즉시 제한 대상에 추가하겠다. 이런 엄포까지 놓은 상황이라 이번 4090D의 앞날 결과적으로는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시간을 돌려서 대체 미국발 그래픽카드 제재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022년 8월 중국 수출용 AI 칩에 대한 규제가 처음으로 시작이 됐고요. A100이랑 H100이 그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10월에 엔비디아가 이걸 우회해 본답시고 중국 수출 전용으로 A800이랑 H800을 만들어냈고요. 미국 정부가 올해 10월에 이걸 추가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1차전 내용이고 지금 진행 중인 건 2차전이에요. 지난달에 막힌 게 H800만 있는 게 아니죠. RTX 4090에도 텐서 코어가 실장이 되어 있어서 인공지능 workload 사용이 가능하고 기술 가속화에 충분히 이용되니까 이걸 막아버렸고요. 중국 시장에서는 수출 제한 루머 돌기 시작하면서 4090 가격이 거의 뭐 2배 수준까지 올랐었고, 지금 막히고 나서 대안이 라데온밖에 없으니까 7900 XTX까지 개떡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 여파 때문에 북미 시장, 우리나라 시장 글카 가격 다 올랐죠. 200만원 언저리던 애들조차 300 우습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4090도 꼼수 부린답시고 이 4090D를 만든다는 건데 이 우회 전략 미국 정부가 한번 쳐낸 전력도 있고요. 미국이랑 중국 사이가 점점 더 험악해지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엔비디아 입장, 기업 입장에서 정말 장사하기 뭐 같은 상황일 거예요. 중국 시장이 달달하긴 한데 미국 눈치를 안 볼 수도 없을 거고요. 미국 정부가 이 지포스까지 단순한 그래픽카드로 판단하지 않고 전략자원 형태로 취급하기 시작하니까 골치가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곧 2024년이고요. 연초에 CES에서 분명히 엔비디아가 기조연설 같은 걸 할 텐데 저는 과연 그 자리에서 뭐가 발표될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루머로 언급됐던 4070 TCU 또는 뭐 4080 16기가 버전, 그것도 아니면 그 스펙 너프한 3050 6GB, 지금 커뮤에서 욕 개같이 처먹고 있던데 갑자기 그게 나올지도 모르겠고요. 어쩌면 이번 소식의 주인공인 4090 드래곤을 스리슬쩍 공개할지도 모릅니다. 뭐 열거한 제품들 중에 뭐가 공개돼도 다 혼돈의 카오스일 것 같긴 한데 사실 그래서 더 팝콘각이긴 합니다.
아니, 볼타님, 그럼 RTX 4080 Ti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미수 오랜만에 날카로운 질문인데 그러게 그 4080 Ti 루머가 쏙 들어가긴 했어.
안 나올 거라고 보시나요?
내가 볼 땐 나오긴 나올 텐데 CES는 아닐 것 같고 아마도 그 4070 티슈로 뽕이란 뽕 다 뽑아먹고 재미 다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겠지.